안녕하세요 여러분. 갤- 오늘 Get Ready With Me 찍어볼 건데 짜자잔! 클리오에서 이렇게 귀여운 신상을 보내주셨는데 클리오 붕세권이라고 붕어빵 시리즈로 나온 거더라고요. 요거를 제가 살짝 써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 요걸로 메이크업 해보려고요. 이렇게 붕어빵이 담겨있을 것 같은 종이백에 담겨왔어요. 오늘 쿠션 요거 투쿨포스쿨 쿠션 써줄 건데 제가 픽싱 누드 쿠션을 굉장히 잘 썼잖아요. 그걸 보시고 이렇게 새로운 걸 보내주셨거든요. 픽싱 커버 쿠션 이 호 웜 아이보리입니다. 이거 제가 지금 완전 새삥인데 한번 오늘 써보려고요. 아마 얘는 픽싱 누드 쿠션보다는 좀 덜 촉촉하고 커버력이 더 높은 제형의 제품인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너무 잘 썼어가지고 음. 이 호 웜 아이보리인데 어, 생각보다 지금 노란기가 많이 돌거든요. 커버력은 좋은 것 같아요, 엄청. 근데 생각보다 발리는 게 꽤 촉촉합니다. 음, 커버력 너무 좋은데? 이거는 뭔가 픽싱 누드 쿠션보다는 살짝 한 반톤 낮은 느낌이에요. 같은 이 호 웜 아이보리인데 좀 더 자연스러운 컬러감이네요. 좀 더 보송한 제형답게 이렇게 엄청 빠르게 픽싱이 돼버렸어요. 커버가 진짜 잘 돼요. 근데 이렇게 올렸을 때 보면 꽤 얇은 제형인데도 커버도 높으면서 좀 척척척척 잘 올라가네요. 픽싱 쿠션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펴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피부 표현, 오, 마음에 드는데요? 와, 근데 제가 진짜 원래는 좀 쿠션은 그래도 살짝 촉촉은 한 제품을 좋아하는데 요것도 진짜 느낌이 딱 너무 좋은데? 픽싱 누드 쿠션 너무 잘 썼는데 이 픽싱 커버 쿠션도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육안으로 보이는 피부 표현이 진짜 깔끔해요. 그다음에 이 더샘 컨실러 펜슬로 이 점을 가려볼게요. 점도 깔끔히 가려주고 어, 오늘 피부 표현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진짜 깔끔하게 잘 됐다. 새로 선물 받은 마이크를 써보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싶어서 어, 마이크를 어떤 걸 사면 좋을까 찾아보고 있었는데 제유 언니가 이거를 선물로 보내줬어요. 너무너무 고마워가지고 요거를 막 연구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까 찾아봤는데 아니 이게 사고 보니까 아이폰에 적용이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걸 어떡하지 하다가 변환 잭이 필요하더라고. 그 정보를 찾자마자 변환 잭을 사가지고 연결을 해봤는데 너무 잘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또 처음이어가지고 좀 잘 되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아이폰 화면으로는 확실히 광을 잡아주니까 깔끔하게 나온다. 아까는 진짜 얼굴이 번떡번떡하게 나왔었잖아요. 브로우는 늘 쓰던 대로 요거 라이트 토프. 제가 어제 눈썹 탈색을 또 했거든요. 굉장히 눈썹이 밝죠? 브로우 카라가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 하여튼 이 마이크를 사준 우리 재유 언니, 꽁이 언니 고마워. 언니가 또 저 유튜브 더 열심히 하라고 사줬어요. 너무 든든하다. 뭔가 이 폰카메라로 찍으니까 대칭이나 이런 게 더 좀 적나라하게 보이는 느낌이에요. 요 붕세권 첫 번째 제품은 쉐딩 제품입니다. 웜 쿨 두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저는 이 쿨 컬러를 한번 써볼게요. 요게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지만 사실 요거를 제품만 쏙 빼서 한번 써봤거든요. 뭔가 이걸 딱 봤을 때는 어, 뭔가 파우더하기 좋은 브러쉬인가 생각을 했는데 얘가 생각보다 엄청 촘촘하고 얘네가 좀 주장이 살짝 있어서 확실히 이렇게 턱을 깎아주는데 쓰기 좋을 것 같아요. 클리오의 Shade and Shading 이 호 Cool Contouring. 근데 여기 진짜 보시면 이게 붕어빵 그거잖아요. 붕어빵 이렇게 각인이 들어가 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나는 약간 이런 거 보면 코끝이 찡해져. 또 코끝이 찡해지고 있어. 확실히 이 브러쉬가 좀 섬세하고 좀 촌촌하고 탄탄하다 보니까 주장이 있게 들어가네요. 좋다, 그런 점은. 또 쉐딩이 또 너무 자연스러워야 된다 하면서 너무 밝은 컬러로만 나오면 이게 음영이 잘 안 들어가는데 이게 보시면 이 세 가지 색의 비율이 딱 적당하게 들어가 있달까? 제일 많이 쓰는 이 중간 컬러가 제일 넓고 그 다음 쓰는 좀 옅은 컬러, 요건 코 쉐딩하는 거, 그 다음에 진한 컬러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 거. 살이 쪄가지고 아주 이 쉐딩을 열심히 깎아줘야 됩니다. 이 턱 라인. 그 다음에 코 쉐딩 브러쉬로 해줄게요. 여기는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와주고 그다음에 살짝 이어주고. 다음 붕어빵 완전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이 섀도우 팔레트 보여드릴게요. 아, 이 섀도우 팔레트 제가 요 Shade and Shadow 팔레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 최애 일 호가 있는데 요거는 사 호, 이번에 붕어빵 컨셉으로 나온 거예요. Shade and Shadow 팔레트 사 호 오리지널 단팥.
헉, 이름도 붕어빵스럽고 귀엽죠? 헉, 근데 여기 붕어빵 각인 보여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존귀탱. 그리고 제가 이 섀도우 팔레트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보시다시피 색깔이 좀 데일리하게 쓰기 좋은 컬러인데 은근히 이렇게 생기가 있는 컬러들도 포함이 돼 있고 글리터도 깔끔하고 이 하이라이터가 미쳤어. 진짜 이 하이라이터가 진짜 찐 하이라이터를 탁 옮겨놓은 듯한 하이라이터 컬러. 음영 주기 좋은 컬러에 이렇게 뭐랄까 삼각존 트여주기 좋은 컬러, 베이스 컬러. 그냥 너무 잘 갖춰져 있는 팔레트예요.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먼저 여기 첫 번째, 이 쓸 때마다 각인이 없어지는 게 좀 아쉬워. 여기도 이렇게 비늘 모양 돼 있거든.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이건 진짜 그냥 베이스 깔기 좋은 그냥 일반 베이지 컬러입니다. 특별한 베이지일 필요 없어, 우리 데일리 메이크업은. 그 다음에 언더에는 여기 세 번째 제일 큰 거, 이걸로 여기 얘는 좀 비슷하긴 한데 올렸을 때 엄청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 약간 팟에서 볼 수 있는 컬러거든요. 예쁜 팟핑크라고 해야 되나? 약간의 컬러감을 좀 올려줍니다. 진짜 팟핑크. 근데 이게 진짜 과하지 않고 그냥 은은하게 컬러감 줄 수 있는 컬러여서 마음에 듭니다. 그다음에 진짜 제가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컬러가 여기 원조 단팥이라고 돼 있는 이 컬러가 진짜 이 각인을 뭉개는 게 너무 아까운데 이게 진짜 이런 컬러인데 이게 좀 진해 보이기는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음영 주기 좋은 컬러인데 이게 연하게 하면 진짜 삼각존 채우기 너무 좋은 컬러거든요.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일 차로 음영을 싹 더해줍니다. 이 컬러 쓰는 김에 바로 삼각존까지 채워줄게요. 너무 마음에 든다. 보세요. 헉! 너무 괜찮죠? 진짜. 눈에서 볼 수 있는 그 예쁜 붉은 브라운 느낌이랄까요? 음. 삼각존 채워서 이렇게 뒤트임만 해줬는데 벌써 눈 크기가 뒤로 확 확장돼 보여요. 그다음에 이 컬러 이용해서 계속 이 컬러 이용해서 여기 언더 앞부분에도 이렇게 이어서 음영을 합니다.
눈이 뒤로 확 커졌죠? 그다음에 이제 제일 짙은 요 브라운 컬러 써볼 건데 요거를 이렇게 찍어서 손등에 한번 꼭 덜어내고 쓰는 걸 추천할게요. 이게 생각보다 꽤 짙은 브라운이어서 이렇게 손을 덜어내고 손가락에 남은 양으로 여기 제일 안쪽에 뭔가 이렇게 하면 좀 시스루하게 발린달까요? 이렇게. 이렇게 좀 음영을 은은하게 더해줍니다. 여기가 확실히 더 깊어졌죠? 마찬가지로 손에 꼭 이렇게 덜어내고 이쪽에도 이 손에 안 덜어내고 하면 이상하게 뜩 찍힌단 말이죠. 그럼 진짜 이 그라데이션 음영이 안 되고 화장 초보의 티가 팍팍 나기 때문에 꼭 한번 덜어서 써주세요. 그다음에 같은 컬러로 아이라인 꼬리도 살짝 가이드 빼줄게요. 그다음 앞트임 해줄 건데 앞트임은 제가 좋아하는 이 컬러랑 이 진한 브라운 컬러를 살짝 섞어서 섞어주면 조금 더 컬러가 자연스러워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남은 양으로 여기 앞에도 살짝 쓸어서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 앞트임 근데 왜 해주는지 여러분 알겠죠? 지금 여기는 이렇게 앞에 맨살로 뚝 끊긴 느낌이라면 여기는 앞에 눈이 훨씬 확장돼 보이는 느낌. 오늘 진짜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이거든요. 그래서 해가 일정해서 촬영하기가 너무 좋다. 제가 원래는 이렇게 좀 매트한 느낌의 음영 아이섀도우로만 끝냈었잖아요. 근데 요즘 또 글리터 올려주는 거에 빠졌어. 요 중간에 있는 요 글리터가 진짜 대대 대존이거든요. 누덩이 요 중앙에 콕 콕 해주고 안 바른 손으로 이렇게 약간 옆으로 퍼트려. 이렇게 음영을 줬는데도 여기가 텁텁하지가 않아요. 옆으로 살짝 퍼트려주기. 텁텁함이 없어. 그게 너무 좋아. 그리고 내친 김에 여기 제가 아까 극찬을 했던 하이라이터. Before <laughs> 대박이죠? 아니 이 팔레트 진짜 너무 구성이 잘 됐다. 생긴 거 보이죠? 이 하이라이터가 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좀 원래 제가 쓰던 하이라이터들보다 이 자체의 질감이 훨씬 부드러워요. 그래서 원래 여기 할 때는 좀 자국 남기가 쉬운데 대충 제가 거울도 안 보고 이렇게 화면만 보고 했는데도 부드럽게 올라가거든요.
제 최애 노베브였던 살몬 베이지 여전히 최애긴 해요. 이거 최근에 신상 나왔던 요 진저 뮤트랑 코랄 스칼렛, 그 토슈즈 핑크 요렇게 세 개가 제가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최근에 요 얘를 좀 입고 살았거든요. 오랜만에 이거 써야겠다. 근데 컨실러를 다 써가지고 컨실러는 다른 컬러에 있는 요 웜 컨실러로 애교살을 살짝 밝혀줄게요. 이렇게 애교살을 밝게 살려주고 오랜만에 제 최애 살몬 베이지 좀 연하게 자연스럽게 올려줬고 뭔가 눈두덩이가 팥 색깔이 진짜 나거든요. 요 토슈즈 핑크 올려줄게요. 제가 원래 요 살몬 베이지에 요 플럼 베일 올리는 걸 좋아했는데 그게 좀 다크하셨다 하셨던 분들은 살몬 베이지에 토슈즈 핑크 올려주시면 좋아요. 앞전 영상에서 어디서 요 조합으로 썼던 것 같은데 진짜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해주고, 아, 노베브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노베브 광고를 몇 건 진행한 적이 있는데 노베브가 출시되고 나서 제 영상에서 정말 단골처럼 등장하는 게 노베브였잖아요. 뭐 컨실러도 진짜 유용하게 쓰고 이 애교살을 뭐 말해 뭐해, 아이라이너랑 뭐 립 펜슬까지 진짜 다 써봤었는데 그 노베브의 약간의 성덕이 됐습니다. 제가 올리브영의 노베브의 언더아이 마스터 홈페이지에 제 사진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얼마나 진짜 영광티비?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렇게 꾸준히 써온 보람이 있습니다. 이런 게 또 뷰티 유튜버의 소소한 행복이랄까요? 아까 썼던 이 쉐딩으로 애교살 밑에 라인을 잡아줄게요. 이 애교살에 이 똑같은 글리터 이용해가지고 펄감을 깔아줄게요. 음, 너무 예쁘잖아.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 해줄 건데 여기 안에 있는 이 블러셔를 써줄까 했는데 이 블러셔를 제가 써봤는데 제 얼굴에는 약간 뽀용뽀용하고 좀 밝은 컬러가 잘 어울리는데 요거는 살짝 톤 다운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말고 다른 거 써줄게요. 피! 제 최애, 어쨌든 제 불변의 최애 블러셔는 피입니다. 피 럽미라이트. 자, 요거만큼 뽀용해지는 게 없기는 해. 이 럽미라이트 컬러는 제가 마켓을 했을 때도 진짜 베스트, 제일 잘 나가던 베스트 컬러이기도 한데 이게 베스트인 이유가 있다니까. 이렇게 올리면 헉, 엄청 뽀용하죠? 진짜 맑게 올라가, 색감.
진짜 피블러셔 최고다 최고야! 음. 음. 아, 오늘 속눈썹을 붙일까 말까 너무너무 고민이 되는데 일단 가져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좀 화려 화려 화려해가지고 고민이 돼요. 툴랩의 해피림 아이래쉬 인디비주얼. 어, 이거 구 밀리미터짜리고요. 공구삼 아이입니다. 이 컬링이 또 잘 돼 있어야 속눈썹이 또 기가 막히게 들러붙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제 다이소템 메이크업을 했는데 다이소의 이 부분 뷰러인데 이게 너무 괜찮다. 사실 이거 제가 최근에 다이소 메이크업을 찍었는데 다이소 메이크업 찍을 때 당시에는 이게 처음 사용하다 보니까 어, 뭐 그렇게 좋진 않은데? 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검은 색깔 이 부분 뷰러가 너무 좋아. 이게 안에 이 고무가 꽤 딱딱해요. 그래서 살짝만 찝어도 속눈썹이 바짝 올라가요. 그리고 되게 좋았던 게 꽤 힘있게 올라가서 잘 안 처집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거울에 짜거든요. 그래서 거울이 굉장히 우와! 지저분한데 어, 잠옷에 흘렀어. 안 돼. 속눈썹을 이렇게 후다닥 붙여줬는데 특별한 날 딱 쓰기 좋은 속눈썹인데 오늘 또 오랜만에 불금을 즐기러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줍니다. 오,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것도 후딱 마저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속눈썹까지 완료해줬고 이제 아이라인 그려볼게요. 또 노베브 쓸 건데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아이라이너. 브라운을 쓰고 싶은데 브라운 다 써서 이제 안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즘은 마롱 브라운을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속눈썹 붙인 날은 아이라인을 꼭 확실히 빼줘야 돼. 그리고 여기 앞머리 쪽에 뿌리도 속눈썹 붙인 거랑 이어지게. 다음에 입술을 이렇게 죽여줬고 이제 립 메이크업 해볼 건데 또 붕어빵 컬렉션 안에 촉촉립 이렇게 세 가지 컬러랑 매트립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오늘 매트립 바를 건데 이 립 조합이 너무 예뻐. 클리오의 쉬폰 블러 틴트 십칠 호 레드빈 붕어빵, 십팔 호 피붕맛 코랄, 피붕맛, 피붕, 피자 붕어빵 맛 코랄.
레드빈 붕어빵, 이거는 단팥 붕어빵. 이렇게 두 가지 컬러인데 이 컬러가 각자도 너무 예쁜데 이 조합도 괜찮아. 이게 십칠 호, 십팔 호. 이게 피자 맛 붕어빵. 오, 속눈썹 붙여있네. 그다음에 이게 단팥 붕어빵, 단팥 컬러. 근데 이게 꽤 쿨합니다. 생각보다 쿨하고 얘는 웜한데 생각보다 채도가 있거든요. 뭔가 이 조합이 너무 좋았어, 나는. 그래서 먼저 이 십팔 호 피부맛을 깔아줍니다. 예쁘지 않아 벌써? 이게 시폰 틴트니까 엄청 부드럽게 발려요. 버터 바르듯이. 어, 이뻐 벌써. 그리고 요게 팁이 엄청 섬세해가지고 요거를 입꼬리도 올라갔죠. 여기 쭉 내려온 거랑 여기 비교해보면. 음, 너무 마음에 든다. 그다음에 팥붕어빵 요 맛을 올려보겠습니다. 안쪽에 딱 봐도 예쁜 거 티나지? 안쪽에만 있을 수 있게. 음, 음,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음, 완성! 완성 전에 진짜 딱 하나만 더 해볼까 봐요. 제가 최근에 이제 다이소템 메이크업을 찍었는데 거기서 진짜 마음에 드는 글리터를 발견을 했거든요. 요건 초초스랩의 스위치온 글리터 리퀴드 삼 호 캔디샷. 이게 진짜 예뻐요. 이게 엄청 묽거든요. 진짜 묽어가지고 이런 브러쉬로 살짝 끝부분에 찍어가지고 언더 속눈썹 바로 아래에 중앙 부분에, 진짜 중앙 부분에 헉! 너무 예뻐. 헉, 진짜. 헉! 진짜 너무 예쁘다. 그쵸? 요거 진짜 얼마였지? 삼천 원이었나? 꼭 사세요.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은 끝이고 스타일링 빠르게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머리도 쫙쫙 펴주고 재킷까지 입고 왔어요. 메이크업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깔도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오늘 붕어빵 시리즈는 광고가 아닙니다. 그냥 선물 받았는데 너무 써보니까 괜찮아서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요. 아무튼 오늘 겟레디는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제 일상은 여기 인스타그램에서 올라오니까요. 인스타 자주 놀러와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